안녕하세요. 119 유리막 코팅입니다. 오늘은 모하비 차량 광택과 유리막코팅 시공을 하기 위해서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은 전처리 탈지 세차 후 마스킹까지 모두 마친 상태입니다. 광택 작업하기 전 도장면 상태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swirl 마크는 전체적으로 있는 모습이고요. 부분 부분 이렇게 잔기스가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swirl 마크가 기본적으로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는 셀프 세차를 잘못하셔서 세차하다가 이렇게 기스가 생긴 모습입니다. 생각보다 요거는 기스가 깊지가 않기 때문에 이 정도 기스는 광택으로 어느 정도 복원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뒤쪽 모습인데요. 이 뒤쪽은 시멘트물이 좀 흘러서 이렇게 시멘트물이 좀 흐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시멘트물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제거를 해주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도장면에 스며들기 때문에 나중에 제거가 안 돼서 도색을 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거는 조금 빨리 발견하셨을 때 조금 빨리 지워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전체적인 도장면 상태는 이렇고요. 광택과 유리막코팅 시공한 다음에 도장면이 어떻게 복원되었는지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모하비 차량 광택 유리막코팅 시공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된 도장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많았던 swirl 마크들이 다 제거된 모습이고요. 유리막 코팅을 시공했기 때문에 도장면 색상이 깊어져 광택 광도가 상승된 모습입니다. 자, swirl 마크를 다 제거해서 차량이 이렇게 깨끗해졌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광도도 많이 올라오는 상태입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이 모두 마무리되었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